안녕하세요. 5만 가지 게임을 다루는 남자 슈떡입니다. 눈부신 미모, 수위 높은 노출, 박쥐 같은 날개, 이걸 합치면 서큐버스. 이 서큐버스는 판타지 게임이라면 거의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데요. 이 서큐버스란 게 정확히 어떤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워할 수 없는 악마 서큐버스란 무엇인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서큐버스, 이 단어의 뜻은 라틴어 succuba에서 왔으며 아래의 작은 침실이라는 어원을 가집니다. 이는 불륜녀 혹은 매춘부라는 뜻으로 쓰였죠. 뜻풀이만 해봐도 중요한 의미는 모두 들어있는 셈입니다. 서큐버스는 잠자고 있는 남성을 유혹해 정액을 채취한다는 것이 흔히 알려진 전설이며 옛날 사람들은 몽정을 했을 때 서큐버스 때문이라고 자신을 합리화했죠. 즉, 당시 사람들의 성에 대한 죄의식이 만들어낸 괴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환상들이 현대에는 좀 더 극단적으로 변화되었는데요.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서큐버스 캐릭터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 모리건 앤슬랜드가 그렇죠. 모리건은 캡콤을 대표하는 마스코트 캐릭터로서 온갖 콜라보레이션 게임에 거의 빠지지 않을 정도로 인기가 높습니다. 누구나 반할 미모와 수위 높은 노출로 보통 이 캐릭터의 이름은 몰라도 외형은 최소 한 번 이상씩은 봤을 정도니까요. 하지만 인기에 비해 게임 내의 성능은 팬심 없이는 써먹는 게 거의 불가능할 정도로 잉여스럽다는 단점이 있긴 합니다만 그런 사소한 거 신경 쓰는 거 아닙니다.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서큐버스로 모바일 게임 데스티니 차일드에 등장하는 서포터 서큐버스 3인방 모나, 리자, 다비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얘들은 설정만 서큐버스고 왜 서큐버스인 건지 전혀 알 수 없지만 그런 사소한 거 신경 쓰는 거 아닙니다. 예쁘잖아요. <laughs> 또 다른 유명한 서큐버스가 마비노기에도 있는데요. 바로 보스몬스터인 서큐버스 퀸입니다. 예쁜 외모는 기본이고 옷이 찢어지는 기능에다가 특히나 마영전에서는 아예 전기를 흡수하는 장면이 따로 컷신으로 준비되어 있죠. 제가 말만 이렇게 하고 그냥 넘어가기엔 너무 아쉬우니까 잠시 감상하시죠.
죄의식을 피하기 위해 만들어졌던 존재이지만 지금은 매력적인 여성형의 총집합이 되어버린 게임 속 서큐버스들에 대한 이야기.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따봉 꾹꾹, 구독하기 꾹꾹 부탁드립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게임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